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하소서. 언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려 주님의 품에 안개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사벳이 기한이 되어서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 친족들이 아들을 늦게 낳게 된 것을 축하해주고 있죠. 둘째 되었을 때 그 이름을 아버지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는 이름으로 하려고 할 때 엘리사벳이 아니라고 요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와 같은 이름이 우리 가문에는 없는데 어떻게 그런 요한이란 이름을 쓰느냐 하면서 반대를 하죠. 그래서 사가랴에게 몸짓을 해서 이름을 알고자 하죠. 어떤 이름을 아기를 원하느냐 물어보니까 사가랴가 서판을 달라고 해서 쓰니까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죠. 그 이름이 같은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을 엘리사벳이나 사가랴가 그것을 했을 때 사가랴의 입이 이제 떠지게 되고 말을 하게 되는 그 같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한 사람들이 이 요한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실 것인가 하는 기대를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뭘까 할 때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우리 성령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이죠. 긍휼히 여기신다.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엘리사벳이 나이가 들어서 아기를 낳지 못할 때 하나님은 엘리사벳에게 역사하셔서 낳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어떤 역사인가 할 때 긍휼히 여기시는 역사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 성령의 긍휼하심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부족하고 우리의 나약한 이 모든 것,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 성령님께 우리 자신들을 맡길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우리 성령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그와 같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2022년도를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성령님, 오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의 상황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면 됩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부족하고 나의 연약하고 나의 병들고 나의 모자란 모든 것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야만이 가능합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와 같은 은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소망이 있고 성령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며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있게 됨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성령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할 때 엘리사벳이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 했고 사가랴도 서판에다 요한이라고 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64절에 보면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묶였던 것이 풀려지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네 아내가 아기를 낳을 것이다, 그렇게 천사를 통해서 말씀할 때 사가랴는 믿지를 못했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야기했는데 잘 믿지를 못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사가랴에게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가 믿음을 가지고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라고 시인하고 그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인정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 성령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지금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나갈 때 오늘 우리에게 묶였던 것이 풀리는 그 같은 역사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삶에 놀랍게 하나님의 은혜로 묶였던 것, 매였던 것, 눌렸던 것, 이 성령이 역사하면 이와 같은 것에서 풀려나고 자유로워지고 참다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묶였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눌렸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불신앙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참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것은 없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성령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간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묶였던 것을 풀려주시고 또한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일어나는 소망의 그 역사가 이 한 해 동안 있게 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동네 사람들이 놀라죠. 그러면서 66절에 볼 것 같으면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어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오늘 여러분, 요한이 태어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놀랬죠. 그것이 동네에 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 마음속에 어떤 기대가 있느냐.
장차 어찌 될까? 주의 손이 함께할 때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와 같은 기대가 있었습니다. 주의 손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령께서 이 요한에 함께 하셔서 자라는 과정 가운데 함께할 때 성령께서 그의 삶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변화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는 일을 누가 하느냐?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기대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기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까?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들의 자녀에, 우리들의 가족들, 우리 교인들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그런 기대를 하십시오. 성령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죠. 하지만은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놀라운 역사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런 기대를 오늘도 우리가 가지면서 이 사가랴, 이 엘리사벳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놀라운 그 같은 일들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저희들의 모든 사항을 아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묶였던 것이 풀리게 하시고 매였던 것에서도 풀리게 하시고 눌렸던 것에서 풀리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오늘 저희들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 삶에 놀라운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 주님 동행하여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그 묶임에서 풀리게 하시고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그 병에서부터 풀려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경제적인 문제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자녀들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오늘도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풀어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